자, 골프는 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오늘은 이제 팔과 몸의 조화, 팔과 몸을 같이 이용을 해야 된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 할 건데, 골프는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그거를 곧이곧대로 그냥 유튜브, 요즘엔 유튜브 방송, 유튜브나 아니면 방송 보고 혼자서 스스로 많이 하죠. 예. 만약에 프로님이 옆에서 뭐 매일 두세 시간 동안 계속 잡아주고 흡사 프로님이 말한 거를 그 사람이 잘못 알아듣더라도 바로 옆에서 고쳐주고 케어해 줄 수 있으면은 뭐 그 사람이 잘못 알아들어도 프로님이 알아서 다 가르쳐 주겠지만 요새는 그렇게 안 되죠. 그리고 그러려면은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고, 요즘에는 뭐 지인 따라 스크린장 갔다가 뭐 스크린 몇 번 치니까 재밌으니까 그때부터 유튜브로 뒤집니다. 유튜브에 보고 뭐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걸 자기 나름대로 따라 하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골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완전히 반대로 알아듣고 전혀 엉뚱한 동작을 해서 오히려 더 스윙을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과 몸의 조화를 얘기를 할 건데, 팔과 몸의 조화, 팔과 몸은 같이 다녀야 된다. 팔은 따로 쓰면 안 되고 팔로만 치면 안 되고 몸통도 너무 빨리 돌리면 안 되고 팔과 몸은 같이 조화가 돼야 된다. 그래서 공 같은 거 끼우고 이런 거 많이 하죠. 예. 근데 그거를 또 곧이곧대로 들으면 어떤 식으로 <laughs> 연습을 하냐면 그냥 어 팔은 뭐 팔로만 치면 안 되네. 어 그래서 몸이랑 같이 움직여야 되네. 그러면 그리고 뭐 겨드랑이 떨어지면 안 된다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요렇게 합니다. 그냥 정말 그냥 곧이곧대로 듣고 곧이곧대로 따라해요. 모르니까. 어, 그리고 그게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스윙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정말 팔을 이렇게 탁 붙여놓고 아 이렇게만 연습을 하면 아, 골프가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그렇게 하면 그게 기본이라고 하니까. 그냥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어느 누구가 겨드랑이 이렇게 쫙 붙이고 이 상태에서 팔과 몸이 같이, 네, 절대 뭐 팔이 먼저 가면 안 되고 몸이 먼저 가면 안 돼. 팔과 몸이 이렇게 같이 갑니다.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한 뭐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십 년 동안 연습했다고 생각해봐요. 요렇게 하는. 그래가지고 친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겁니다. 예. 팔과 몸의 조화는 절대 같이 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의 몸의 조화는 각각의 부분이 조화가 이루어지려면 각각의 부분이 정말 철저하게 독립이 되고 분리가 돼서 잘 쓸 수 있어야 그게 조화를 이룰 수가 있어요. 드럼을 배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드럼 배울 때 만약에 이제 뭐 초보자들은 뭐 리듬도 엉망이고 발이나 요 특히 드럼은 손이나 발이나 이렇게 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렵겠죠. 그래서 고수들은 잘 보세요.
팔과 도, 뭐 드럼은 절대 팔과 다리가 발이 같이 이렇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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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둥따락 딱딱딱 하고 완전히 독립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완전하게 팔이, 그러니까 팔이 리듬을 만들고 있을 때 그 리듬에 발이 따라가면 안 되고 발은 다른 리듬을 하고 있어야 되죠. 그죠? 완전히 분리를 시킬 수 있어야 그 팔과 발 리듬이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조화를 이루는 게 어렵죠, 일반인들은. 왜냐면 우리는 항상 팔과 다리는 거의 비슷하게 같이 쓰고 걸어갈 때도 이렇게 걸어가지 이상하게 뭐 팔은 이렇게 하면서 뭐 걸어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조화를 이루는 동작을 실생활에서 하지만 그런 드럼이나 골프나 운동에서는 그거를 다 독립적으로 분리시켜서 뭐 드럼에서는 손을 잘 치는 방법, 발을 잘 치는 방법을 따로따로 연습을 하고, 뭐 공미터에서 손만 치고 발로만 탁탁 하면서 그거를 여-, 조금씩 조화를 시켜가거든요. 그런 것처럼 골프도 마찬가지, 팔과 몸을 완전히 독립을 시켜서 철저하게 팔을 잘 쓰고 몸을 잘 쓸 수 있어야 그 스윙을 하는 와중에 그 짧은 그 뭐 영 점 몇 초밖에 안 되는 그 스윙의 와중에 팔이 써지면서 몸이 써지는 부분, 그리고 팔이 써질 때 몸이 그 팔이 써지는 영역을 침범을 안 하고, 또 몸이 써질 때 팔이 엉뚱하게 그 몸에 방해를 안 하는 그런 완벽하게 독립되고 둘 다 같이 잘 쓸 수 있어야 그게 한데 조화를 이루면서 스윙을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연습 방법을 하나 해볼게요. 뭐 그래서 자기가 팔을 얼마나 잘 쓰느냐, 그리고 몸을 얼마나 잘 쓰느냐, 그리고 얼마나 이게 팔과 몸을 분리시켜 놨을 때 스윙을 못하느냐, 이걸 테스트하는 겁니다. 자, 뭐 팔만, 팔로만 치는 스윙은 저는 요걸 많이 합니다. 무조건 스윙이 끝나도 내 자세는 어드레스와 같게. 그러려면은 이게 원, 거의 뭐 아마추어의 구십구 퍼센트가 백 퍼센트는 안 될 거예요. 예. 왜냐면 전 다 시켜봤고, 그리고 아마추어의 스윙의 원리는 무조건 임팩이 딱 되는 순간에는 몸에 팔이 달라붙고 겨드랑이가 팔을 이 골프채를 같이 끌려가기 때문에 무조건 임팩이 딱 되고 나가는 순간 몸이 돌게 돼 있어요. 아무리 잡아두려고, 잡아두려고 해도 여기가 이게 몸이 팔이 몸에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끌려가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팔만 잘 쓰는 스윙을 하려면은 임팩이 딱 되는 순간에 팔을 몸에서 분리를 시켜야 돼요. 분리를. 그래야지 몸이 안 돌아도 팔이 이렇게 나가지는데 딱 임팩이 되는 순간에 우리는 또 겨드랑이를 쪼고 그 다음에 몸통을 회전을 하면은 이 팔이 달라붙거든요. 그러니까 이 임팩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팔 자체를 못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몸통을 제외한 팔만 하더라도 스윙이 가능할까는 그냥 어드레스 상태에서 똑같이 어드레스를 놓은 상태에서 팔로만으로 공을 칠 수 있으면 됩니다. 예. 근데 이게 양손을 잡으면 어려워요. 양손을 잡으면 아까 말한 우리 사람의 몸은 힘을 딱 주는 순간에 응축을 하고 이 몸의 부위가 달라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달라붙기 때문에 몸에서 팔을 떨어뜨리는 걸 못합니다. 그래서 양손을 잡으면은 더 달라붙, 겨드랑이에 달라붙고 끌려서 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 손을 놓아줘야 팔이 내 몸에서 분리가 되고 팔이 임팩 이후에도 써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손을 놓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야구할 때 잘 보세요. 야구할 때는 그냥 편하게 툭툭 이렇게 치죠. 누가 이렇게 그냥 편하게 치는데 이렇게 양손 잡고 이렇게 칩니까? 네. 그래서 내가 몸을 제외, 아까 말한 몸을 배제한 팔로만 정말 팔을 얼마나 잘 쓰느냐. 자, 그리고 팔은 공을 치는 게 아닌 휘두르는 거예요. 휘두르는. 이 골프채를 휘두르면 공이 저절로 날아가야 되지, 팔로 공을 때리는 건 잘못된 겁니다. 팔은 휘두르는 거지 공을 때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아까 말한 몸, 어드레스 상태에서 몸을 딱 잡아두고 몸이 안 써지는 거, 몸을 쓰긴 씁니다. 이게 몸을 잡아두고 안 움직이려고 하는 게 굉장히 몸의 힘을 딱 잡아두는 그 힘이 오히려 회전하는 능력보다 더 필요해요. 예. 뭔가 이 복근이나 코어나 그런 것들을 다 응축시키고 발바닥도 탁 응축시켜야 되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몸이 안 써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팔을 독립적으로 쓸 수 있으려면은 어드레스 상태에서 임팩이 딱 지나고 나서 팔을 몸에서 분리시킬 때 몸은 그냥 그대로 놔두기. 회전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할 수, 저는 어드레스랑 똑같죠. 물론 힙이 약간 딱 돌아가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채가 나가는 관성 때문에 내 힙이 아무리 잡아두려고 해도 순간적으로 딱 끌려가니까 이만큼만 돌아가지만 그래도 어드레스 상태랑 똑같죠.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게임 가능합니다. 뭐 스크린 치면 요렇게 해서 언더 치고, 필드에서도 요렇게 요렇게 안 해봤지만 그래도 필드에서 요렇게 쳐도 뭐 구십 타 안에는 다 들어온다 생각합니다. 어, 그냥 요렇게 치면 되거든요. 타겟이 저기 있으니까 잡아가지고 이렇게 날리면 공은 그냥 일단은 <laughs> 그린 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기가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몸을 제외한 팔을 얼마나 잘 쓰는가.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반대로 팔을 안 쓰고, 자, 팔을 얼마나 안 쓰고 몸만을 써서 자기가 얼마나 스윙을 할 수 있느냐. 그게 또 이제 몸통 스윙, 그리고 프로들이 말하는, 레슨에서 말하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려면은 팔을 안 쓰는 스윙을 하고 몸만 쓰는 스윙으로도 어떻게 하냐. 그거를 하려면은 뭐 그래서 뭐 여기 뭐 붕대로 감거나 공을 매달거나 아니면은 뭐 요 팔에 차가지고 잡아두는 그런 걸 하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요렇게 자세를 잡으면 팔을 아예 못 써요. 이런 식으로 딱 자세를 잡으면은 팔을 아예 못 써. 어떤 자세냐면 우리가 정권 찌르기 한다 생각하면 요렇게 딱 준비를 하죠. 팔꿈치를 약간 여기, 옆, 여기다 오른쪽 옆에다 딱 붙이죠. 그리고 정권 찌르고 요렇게 한다 생각. 요렇게 안 모으죠. 골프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옆에다 붙이는 겁니다. 옆에다. 옆에다 붙여서 정권 찌르기 하는 그대로 어드레스를 딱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팔을 아예 못 써요. 아예. 팔이 써지려면은 이 겨드랑이 안쪽에 팔이 들어와야 팔이 이렇게 써지는데, 겨드랑이 바깥쪽으로 넘어가 버리고 이걸 요렇게 돌리고 붙여버리면 팔을 아예 못 씁니다. 예, 그래서 몸만 쓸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요 상태, 정권 찌르기 하는 요 상태에서도 잘 보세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정말 몸만 써야 돼요. 이렇게 몸만 써야 됩니다. 자, 허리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너무 세게는 못하지만, 그래서 해보시면은 정말 아까 어드레스 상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스윙 자체를 못할 거예요. 왜냐면 뭐 일단은 몸에 쓰는 것 자체가 팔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기는 몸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팔이 이렇게 회전하는 걸 도와주긴 하거든요. 예. 근데 팔을 아예 못 쓰게 만들어 버리고 몸만 써야 되면 몸을 쓰는 방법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팔이 독립된, 몸이 독립된 상태에서 몸만 쓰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건 스윙 자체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어느 정도 스윙은 가능해요. 이게 칠 번 아이언인데 한번 해볼게요. 어, 허리 디스크 통증을 좀 감안하고서라도 해볼게요. 요러면 정말 쓰기 어렵거든요. 아, 퍼팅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죠. 왜냐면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쓸 수 있지 팔을 이렇게 팔로 못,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몸만 이렇게 쓰려고. 어쨌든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아, 오, 아이고 허리야. 그러면은 조금 덜 맞았는데 백삼십 미터 가네요. 칠 번 가지고. 다시. 아까 백오십 미터 가긴 했는데 몸만 독립적으로.
어, 제가 허리 디스크 때문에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어, 백사십 미터 갔죠? 어, 칠 번 가죠. 백사십 미터 가면 게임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해보면은 아까 말한 팔과 몸을 분리시켜서 팔로만 쳐서 자기가 얼마나 스윙을 팔을 잘 쓰는지를 테스트하고, 팔을 아예 못 쓰게 만들어서 몸만으로 얼마나 스윙을 할 수 있는지 그걸 테스트해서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메꿔야 돼요. 절대 골프는 팔과 몸을 붙여서 이렇게만 돌린다라고 되는 게 아닙니다. 팔도 잘 쓸 수 있어야 되고 몸도 잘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그 두 개가 조화를 이루면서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흡사 스윙에서는 조-, 조화를 이루면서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스윙을 하는 내에서도 팔과 몸은 따로 써진, 그러니까 팔이 써지는 부분, 몸이 써지는 부분이 따로 정확하게 잘 써져야 그게 조화를 이루면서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내가 팔을 얼마나 잘 쓰는지 테스트를 하고 싶으면 어드레스 상태에서 나는 어드레스 그대로인 상태에서 얼마나 내가 공을 정확하게 멀리 보낼 수 있느냐. 그러면 칠 번 가지고 백사십 미터 나갔, 백사십삼 미터 나갔습니다. 그럼 게임 가능하죠? 똑바로 받고. 그리고 이렇게 정권 찌르기 한 상태에서 몸만을, 몸만을 써서 이렇게. 팔을 정말 못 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어, 지금은 잘 맞았어요. 백육십 미터 간대요. 그러면은 뭐 칠 번과 백육십 미터 가면 남들보다 오히려 더 많이 가죠. 네, 굉장히 잘 맞았거든요. 몸에 좀 허리는 좀 아프겠지만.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해봐서 자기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고 그 부분을 보-, 보완을 해야 팔과 몸을 독립적으로 완벽하게 잘 쓸 수 있어야 그 두 부분이 조화를 이루고 이렇게 독립적으로 써지면서 그 부분이 같이 한데 써지는 그런 조화를 이루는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드럼 할 때 팔과 땅땅땅 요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뚱따 이렇게 굉장히 여러 리듬을 다양하게 팔로 분리를 시켜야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거죠. 골프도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세요. 그냥 유튜브 보니까 하, 골프는 팔과 몸을 한데 같이 써야 돼. 아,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만 한다고 무슨 골프를 칠 수 있습니까? 뭐 퍼팅은 하겠죠. 퍼팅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드라이버 가지고 저도 백오십 미터도 못 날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마냥 그냥 골프는 레슨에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하지 말고, 예, 그냥 자기가 어떻게 몸을 분리시켜서 어떤 부분을 더 잘 사용하는지, 자기 몸의 각 부분에 대해서 그 써지는 부분, 뭐 손가락, 팔, 손목, 팔꿈치, 어깨, 뭐 다양하게, 뭐 힙, 아니면 무릎, 발바닥 이런 전부 다 독립적으로 잘 쓰려고 노력을 하셔야 그게 한데 조화를 이루면서 굉장히 뭐 같이 이루어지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